김포의 맹모 삼천지교. 안녕하십니까. 김포시의회 행정복지위원장 홍원길 의원입니다. 오 분 발언 기회를 주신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본 의원은 교육에 있어 주위 환경이 얼마나 중요한지 일깨워주는 맹자 어머니의 마음으로 <clears throat> 현재 김포시가 처한 교육의 현주소를 시민들에게 있는 그대로 소상히 밝히고 이천삼십오 년 김포시 도시기본계획 칠십삼만 팔천 명의 계획인구에 걸맞은 교육환경 개선을 주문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김포시는 지속적인 인구 유입과 함께 현재 평균 연령 사십 점 삼 세의 젊은 도시이며 이에 맞는 맞춤형 정책과 행정 서비스가 절실한 도시입니다. 특히 백년지 대계인 교육 문제는 그 어떤 분야보다 신중하게 접근해야 할 것입니다. 원도시와 신도시로 이원화된 인구 쏠림 현상에서 비롯된 중학교 학군 조정 문제, 고등학교 부족에서 비롯된 원거리 통학 학생의 대중교통 이용 문제 등 참으로 많은 난제들을 안고 있으며 김포시청을 비롯한 지역의 수많은 공동체에서는 이러한 문제 해결을 위한 고민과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이에 고고, 고교 평준화 추진 진행에 앞서 김포시 교육 시스템 내에 산재되어 있는 현안 문제를 지적하는 바입니다. 첫째, 중학교 학군 불균형에 따른 구역별 학생 수용률 여건 개선 문제입니다. 지난 일월 십사일자 중학교 학군 발표에 따른 지원 현황을 살펴본 바 오천십칠 명의 총 지원자 중 일, 이 지망의 희망학군에 배정받은 학생 수는 사천칠백오십사 명가량입니다. 그렇다면 희망학군이, 희망학군이 아닌 삼, 사, 오 지망학군에 배치받거나 관외로 배정된 이백육십삼 명의 학생들의 불만은 어떻게 해결하실 것인지, 합리적인 학군 조정 방안은 없는지 묻고 싶습니다. 둘째, 고등학교 부정, 부족 문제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말 기준 김포시 관내 스물세 개의 중학교 삼 학년 졸업 예정자는 사천삼백육십칠 명입니다. 이에 반해 관내 열네 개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 정원은 삼천칠백팔십팔 명입니다. 고등학교 부족으로 남겨지는 이 오백 명이 넘는 아이들은 어찌하란 이야기입니까? 임시방편으로 중학교를 증축하고 임의로 정원을 증가시켜 만든 과일, 과밀학급으로 고등학교 부족 문제를 해소하기에는 아이들이 받을 고통이 너무 크다고 생각되지 않으십니까?
교육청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운일고를 개교하여 문제를 해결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도 고등학교 입학 예정인 현 중일 학생들의 수는 오천이백이십삼 명으로 한 개교를 개교하여도 예상되는 고등학교 입학 학생 수를 감당할 수 없을 것이며 각종 개발 사업으로 증가할 것이 자명한 학력 인구의 고교 진학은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셋째, 고교 평준화 시행 전 올바른 현실 직시입니다. 경기도 교육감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경기 전역에 고교 평준화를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본 의원도 지역과 학교 간 교육 격차를 줄이고 과열된 고교 입시 폐해를 줄이기 위해, 위한 평준화 정책에 공감하는 바입니다. 그러나 김포시 지형적 구조를 고려하면 남부 지역에서 북서부 지역 통학 시 편도 한 시간 이상이 소요되는 원거리 배정 문제가 예견됩니다. 이에 김포시에서는 학생들의 대중교통 이용 여건 개선 및 통학대책 수립에 힘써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또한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예정되어 있는 고교 평준화 최종 여론조사 시행 시에는 고교 부족 현황, 학교 시설 격차 등 현 상황을 명확하게 알리고 평준화 필요성을 대폭 부각시켜 시행 찬성을 유도했다는 의문이 들지 않도록 객관적이고 신뢰성 있는 여론조사가 되도록 주문하는 바입니다. 지금 김포시의 가장 시급한 교육 현안은 언젠가 이루어질 고교 평준화보다도 부족한 중고등학교 설립과 증가하는 학력 인구에 대한 배치 문제 해소일 것입니다. 중학교 학군 불균형 해소와 원거리 통학 문제의 해결 없는 고교 평준화는 결국에 김포시 교육 환경의 가장 큰 걸림돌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자칫 학교 생활을 통해 사회를 바라보는 청소년들에게 공정하고 정의로우며 상식적인 사회에 대한 부정적이고 비판적인 인식을 가져와 사회 구성원으로서 가져야 할 올바른 가치관 형성에 심대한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입니다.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다는 아프리카의 속담을 모두가 아시는 것처럼 온 마을이 우리 아이들의 교육을 위해 무엇을 고민하고 선행하여야 하는지 김포시와 교육청을 비롯한 민관의 현명한 판단을 진심으로 바라며 이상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